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요즘 매체들을 접하다 보면 스파이가 맞다, SCHD가 맞다 이런 전형적인 프레임으로 우리들의 투자를 정의하려는 그런 흐름들이 많습니다. 단 한 가지 투자가 정답인 것 같이 느껴지시겠지만 우리는 한 번도 투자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다. 그래서 그들의 말이 맞는 것처럼 들리겠지만 현실은 그들도 해보지 못했고 저도 해보지 못했고 그 누구도 해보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포트폴리오 조합 측면에서 시장을 방어하는 전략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ETF는 재밌어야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 왜 이 포트폴리오를 짰는지 그리고 왜 이 상품이 들어갔는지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심플하지만 강력한 ETF 조합과 운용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TF 세 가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 ETF 명에 그 상품의 특성들이 나와 있거든요. 미국 배당, covered call, 그리고 액티브 형태 가장 핵심이 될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리고 ACE에서 나온 미국 나스닥, 그리고 채권 혼합형, 그리고 금연물, 당연히 금에 투자하는 것이겠고요. 리츠, 당연히 리츠에 투자하는 걸 겁니다. 시장의 비중까지도 제가 적어왔는데 사회초년생들부터 그리고 실제 포트폴리오를 운영해야 되는 분들까지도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자, 공격형 비중에, 그러니까 시장을 추종하는 것에 80% 그리고 시장을 방어하는 성격에 20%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빠질 때도 오를 수 있는 포트폴리오가 있어야 된다라는 핵심 이해하시죠? 그러면서 자, 80% 이내에서도 채권 혼합으로 일부 시장을 방어하는 전략, 그리고 covered call이라는 형태로서, 그리고 액티브, 시장이 좋을 때는 주식의 비중을 늘리고요. 시장이 좀 나쁠 때는 주식의 비중을 줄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overed call은 주식과 콜옵션 매도를 동시에 들고 간다라는 전략인데 이해 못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시장 지수를 추종하는데 하방이 일부 방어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는 월 배당입니다. 그리고 시세 방어가 우수하고 연 10%의 배당을 매월 나누어서 지급한다라는 형태인 거죠. 그리고 채권 혼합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나스닥에 30% 비중이 들어가 있고 ETF 안에서 미국 단기채를 70% 담기 때문에 3대7 비중으로 시장이 좋을 때는 채권도 오르고 나스닥도 오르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나스닥은 빠지겠지만 채권이 오르는 형태로 시장의 방어를 알아서 ETF 자체적으로 해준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를 극복하는 시장 수익률을 추종하는 것이 목표인 거죠. 그리고 금은 시장이 안 좋을 때 상승하고요. 환율 리스크도 방어해준다. 그리고 리츠는 배당형으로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사 모으면 나중에 8%, 9% 배당 나오는 거, 그렇게 시장을 방어하는 컨셉으로 가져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옵션은 이 3번 대신에 내가 좀 나이가 좀 젊다, 보통 나이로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내 은퇴가 1, 2년 혹은 내 월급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2, 3년, 5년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회복할 수 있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에서는 사실 공격적인 자산들이 좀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나이가 좀 젊다라고 한다면 로봇이나 최근에 AI 소프트웨어 혹은 뭐 이렇게 비중들을 나누어서 본인의 성향 따라서 조절할 수 있는 것은 20% 내외에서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사실은 코미커는 여러분들 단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시는 분들도 많다라고 느껴지는데 제가 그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장점이 너무 많아요. 보수가 낮습니다. 그리고 해외 투자, 그리고 covered call 전략, 그리고 고배당까지 가지고 가고 시장을 또 S&P 500과 DIVO라는 ETF로 추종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만능 ETF의 특성을 나타내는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분산입니다. 분산. 무슨 말이냐면 여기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배당이 아니면 S&P 같은 지수의 상승분을 이렇게 네 조각으로 나눈다라고 한다면은 세 조각이 지수의 상승분입니다. 그리고 한 조각을 배당으로 주거든요. 합치면 비슷해요. 얘랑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시장이 하락할 때는 얘가 더 커지는 면, 시장이 상승할 때는 얘가 좀 더 작아지는 면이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비슷하게 움직인단 말이죠. 그래서 요 배당 쪼가리를 활용할 수 있는 데가 되게 많다라는 거죠. 시장이 좀 빠졌다라고 한다면 엣지 자산 같은 거에 좀 빠져있는 자산에다가 얘를 투입할 수도 있고요. 시장이 좀 오른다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좀 덜 빠진 종목 혹은 덜 오른 종목에다가 내가 알아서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라는 거죠. 마치 보험 같은 그런 존재로서 이 코미커를 활용하면 좋다라는 개념에서 한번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바로 요 포트폴리오 구축했을 때 S&P 500의 수익을 일부 떼내어서 활용할 수 있는 전략, 알아서 배당이 1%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다라는 거죠. 게다가 연금에서 투자하시게 되면요, 세액공제 그리고 과세이연 그리고 이중과세에 대해서 벗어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장기 보유하기에도 메리트가 생각보다 꽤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락에 대한 일부 방어한다는 프리미엄에 대한 내용, 그리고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내용, 그리고 세제까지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인 건 같기는 한데 이제 여러 가지 포인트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장기 투자는요, 결국 시간을 녹여내는 전략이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통 이제 전략을 세우기에 따라서 내가 50만 원을 월 저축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세 가지 ETF를 나눠서 적립식으로 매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1,000만 원 혹은 2천만 원 혹은 5천만 원 1억이다라고 한다면은 목돈 투자를 할 때 한 종목만 넣게 되면은 사실 이건 베팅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분산 투자를 해서 내가 시장 상황에 따라서 방어하는 포트폴리오 그리고 공격하는 포트폴리오 내에서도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서로 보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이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투자의 습관입니다. 이게 매달 돈 나오는 게 되게 생각보다 커요. 그리고 돈을 넣으면은 돈을 더 많이 주잖아요. 이런 것들이 저축에 대한 재미고 배당에 대한 재투자에 대한 재미로 1, 2년 투자는 해보셨겠죠. 적금, 예금 해보셨겠지만 실제로 3년, 5년 해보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일단 재미가 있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고배당 종목들은 그 간지러운 부분들을 잘 해결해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종목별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우리가 SCHD는 보통 배당 성장주 혹은 안정적인 방어 성격이다라고 표현하실 수 있겠는데 22년부터 그리고 25년까지의 지금 한 4년간의 흐름을 보면 표준 편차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0.99라는 의미는 68%의 확률로 표준 편차를 가정했을 때 요 위로 1% 가까이, 아래로 1%씩 움직인다라는 거거든요. 최근에 특히나 에너지 종목들이 포트폴리오에 편입이 되면서 상하방의 변동폭이 매우 커졌어요. 실제로 많이 올라오지도 못하는 그런 국면들도 있고 떨어질 때는 또 많이 떨어지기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1%까지 올라왔는데 이 441640의 코미커는 0.9입니다. 실제로 슈드보다도 더 안정적인 성격을 보이고 있는데 변동폭은 더 낮다라는 그런 측면인 거죠. 그래서 슈드 변동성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요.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변동폭이 커진 측면에서 자, 변동폭은 더 작은데 수익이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슈드가 지금 22년 9월 27일부터 25년 4월 30일까지 상태를 살펴보면 슈드는 가격과 배당을 합쳐서 9.5%씩 연간으로 오른다라는 거고요. 이 44640은 지금 연간으로 12%씩 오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제피 같은 경우에도 연간으로 11%가 오르는 거죠. 자, 여기에 두 가지의 어떤 그 포인트가 있는 건데, 슈드는 아시다시피 배당이 성장하는 이제 그런 컨셉이다 보니까 오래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솔직히 저도 10년 안 해봤거든요. 근데 10년은 해봐야 슈드의 방어적인 포트폴리오가 이제 빛을 발하는 그런 시기인데 저도 이제 2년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44640 같은 경우에는 S&P를 직접적으로 추종하기 때문에 사실상 단기간에 성과를 내면서도 일단 일부 시장을 방어한다라는 그런 포인트고, 제피는 배당이 극대화되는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가격은 7%밖에 안 올랐습니다만 연간으로 한 2% 오른 거죠. 그렇지만 배당이 극대화되는 컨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더 조금 움직이는데 단기적으로는 더 많이 컨셉적으로 더 많이 오르는 그런 컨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0.9 표준 편차에 대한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보면 3월부터거든요. 지금 한 4월 28일까지거든요. 보면은 이제 휴장 전까지인데 한 11,300원 정도 이렇게 보면 이게 한 0.9라고 보면은 보통 0.2, 0.5, 0.2, 1.4 뭐 거의 1%가 움직이는 것이 거의 없어요. 아시겠죠? 2%가 움직이는데 이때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움직이다가 자, 요런 거 보세요. 0.9가 표준 편차로서 1일 변동성의 가장 가장 많은 하락폭이고 1.8%면 거의 95% 확률에서 빠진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시그마가 0.9, 2시그마가 1.8인 건데 얘가 68%의 정규분포 확률, 얘가 95%의 확률이다 보니까 자, 1.8%, 2시그마는 거의 대부분 확률에서 이만큼 빠지기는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3.4대 사고 6.4대 사면은 이제 10,490원으로 종가가 떨어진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자, 요건데요. 그 다음에 4%가 오르게 되고 또 2% 빠져서 또 사고 그러면은 단가가 낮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들어가도 되나요? 이런 거 묻지 마시고요. 내가 기준을 스스로 세우는 것도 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힘들고 얘기도 길어지고 하거든요. 근데 내 투자가 뭐 한 달 안에 끝날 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볼 거라면 당장 사고 싶겠지만 분산으로 사시는 게, 그리고 일일 변동성의 가장 하락폭에 사시는 것이 좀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거죠. 요거 설명드렸고, 자, 스파이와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이런 거 얘기하면 꼭 장기 투자는 스파이가 답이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스파이가 만만치 않아요.
1년 동안에 지금 그 YTD로 이제 year to date 올해만 살펴보면 3%가 빠졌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원래는 한 11%, 12% 빠졌었잖아요. 근데 보면은 자, S&P와 이제 44640을 비교한 겁니다. 최대 수익률은 위로는 4%, 얘는 당연히 기술주가 훨씬 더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상승하는 모습. 그렇지만 최대 수익률 보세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빠진 거에 대해서는 얘가 많이 빠졌지만 얘는 덜 빠진다라는 거죠. 이게 또 장점이자 단점이니까 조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살펴보면 기술주가 최근에 왜 많이 올랐냐라고 살펴보면 지금 보면 애플은 지난 금요일 날 3% 빠졌고 아마존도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기술주들은 또 나머지들은 많이 올라왔거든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지금 은퇴하셨죠. 그다음에 브로드컴, 구글, 테슬라 이런 것들인데 이 기술주의 시즌이잖아요. 지금 5월 초, 4월 말부터 그다음에 5월 28일 날 엔비디아 실적까지 빅테크들의 실적이 다 나왔고요. 그다음에 5월 28일 엔비디아 실적만 놔두고 있으니까 지금 기술주들의 실적 시즌이니까 실적이 잘 나오면 기술주들은 더 많이 오를 거고, 만약 이때 안 나왔으면 더 많이 빠졌을 건데 이게 잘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슈드가 뭐 나쁘네요, 뭐 이거 뭐 SCH 뭐 슈드가 나쁘네요, 뭐 제피 뭐 쓰레기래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실적 시즌이니까 베팅하는 거예요. 실적이 잘 나올 거라고 예측하고 베팅하니까 더 많이 오르는 거고, 만약 여기서 더 안 나왔다 그러면 당연히 슈드가 더 좋네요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에 계속 휘둘리시면 장기 투자 못 합니다. 어쨌든 좀 살펴보시고, 이런 시즌이었기 때문에 스파이가 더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고, 지금 최근에 기사가 또 좋은 게 있습니다. 중국 수출 막힌 엔비디아가 지금 새 반도체를 개발한다라는 거죠. H100을 지금 대부분의 빅테크에 쓰고 있고, H20이라고 해서 중국에 수출할 수 있는 저사양 이 반도체 GPU를 수출을 했었었는데 트럼프가 이걸 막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보면 중국에 대한 다른 반도체를 개발한다라고 하면서 또 요 약간 기대감이 반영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55억 달러예요. 중국 수출이 제한되면서 피해봤던 손실 금액이. 자, 근데 지난 분기에 약 한 400억 달러가 매출이었는데 지금 55억 달러면 거의 한 15%가 넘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다시 올라올 거다라고 기대가 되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특별한 호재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올라왔고, 얘가 올라오면 당연히 다른 빅테크도 올라오겠죠. 하여튼 이런 기술주들의 특성들이 좀 있다라는 겁니다. 배당 성장도 좀 볼 포인트가 있는데 1년에 59%가 올랐습니다. 22년도에 153원, 23년도에 600원, 24년도에 900원, 지금 386원이니까 뭐 추이를 좀 봐야 되겠지만 곱하기 4배 한다라고 치면 한 1200원 될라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 투자가 좀 재밌으시지 않나요? 이렇게 좀 보면은. 그러니까 어떤 ETF를 사실 그냥 앵무새처럼 이 ETF는 S&P 추종하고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고 하방이 방어되고 뭐 이런 거는 안 보고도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준비하는 것들 자체가 여러분들의 어떤 그 지식의 <laughs> 어떤 곳간을 쌓는 그런 행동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힘들지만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까먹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렇지만 그 어떤 말씀 드리고 싶은 거를 잘 못 드릴 경우에 다음번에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자. 아무튼 상장일 2029년부터, 아니 2022년 9월부터 보면 포트폴리오에 또 답이 있거든요. 보면 자 보세요. S&P 500을 이제 뱅가드 VOO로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20% 가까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 디보가 18% 들어가 있습니다. 이 디보라는 ETF는 뒤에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캐터필라, 그다음 비자, 그다음에 골드만삭스 들어가 있고, CME 그룹은 파생상품을 거래하는 거래소입니다. 최근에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이 파생상품 거래소의 거래량이 많이 늘어서 수수료가 많이 늘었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워렌 버핏이 많이 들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보시면 좋겠고, 제가 이 두 개를 왜 가져왔냐면은 보통 HTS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다르잖아요. 얘는 KODEX에서 나온 이제 이 홈페이지에서 공시한 자료고요. 18, 16 같은 날에 찍은 거거든요. 근데 18, 16이 아니에요. 그리고 3, 3, 뭐 이건 적으니까 좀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액티브는 공시할 의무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4개월, 6개월, 뭐 1년 이렇게까지도 공시가 늦어지거나 또 반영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셔야 됩니다. 약간 자기들끼리의 어떤 그런 운용 전략을 노출하기 꺼려하는 전략이 바로 액티브이다 보니까 알아서 한다는 거잖아요. 패시브랑 다르게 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디보 ETF를 볼게요. 사실 디보가 되게 매력적인 ETF인데 배당이 적기 때문에 이 covered call 비중을 더 늘려서 배당을 더 늘리는 컨셉이거든요. 디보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자, 캐터필러가 가장 많습니다. 자, 비자, 마이크로소프트, 기술주도 들어가 있고 방어주도 들어가 있고 배당주도 들어가 있고 그렇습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골드만, JP, 홈디포 집 고치는 거, IBM도 있고요. 허니웰도 집 고치는 거, 애플, 메타 플랫폼, TJMX, 그 다음에 맥도날드, P&G 이런 것들이 있는데 상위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이제 캐터필러와 비자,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 MSFT인데 죄송합니다. CME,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이렇게 있거든요. 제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지난번 버크셔 해서웨이의 포트폴리오 설명드렸을 때도 말씀드렸는데 워렌 버핏이 많이 들고 있어요. 지금 보면 16%나 들고 있습니다. 아, 워렌 버핏이라기보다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그래서 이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와 비자를 설명드렸었는데 얘는 동시에 들고 있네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들고 있는 건데 비자랑 다르게 비자는 결제만 담당하는 카드의 컨셉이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우리나라로 치면 현대카드의 컨셉인 거죠. 그러니까 VIP를 대접하는 컨셉이고 결제망도 가지고 있고 카드도 발급하고 실제로 이제 이런 신용도에 대한 노출뿐만 아니라 서비스를 하는 업체다. 종합적인 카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경기가 좋을 때는 더 많이 올라오는 거고요. 지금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얘보다 덜 올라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좀 참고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포트폴리오 비중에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비중이 높다라는 거죠. 캐터필러는 중장비 업체입니다. 제가 오늘은 안 갖고 왔는데 노란 포크레인, 노란 뭐 중장비 뭐가 있나? 뭐 지게차, 노란 불도저 뭐 이런 것들 다 대부분의 캐터필라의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 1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그다음에 앞서서는 주식의 포트폴리오였거든요. 주식 파트.
근데 이 covered call active라는 것이 또 covered call이 파생 상품을 매도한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블룸버그 데이터를 보면 여기 어떤 종목들을 매도했는지가 있어요. 그러면 골드만삭스, 그다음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뭐 IBM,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마이크로소프트를 430에 매도해놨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어떤 의미냐면은 지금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가 430원이다 라고 한다면은 주식은 들고 있을 거 아닙니까? 보시면 주식을 마이크로소프트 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420원에 들고 있었다. 근데 430원에 팔겠다라는 계약을 해놓은 거거든요. 이걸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430원이 되면은 주식에서 10원을 벌겠죠. 근데 만약에 440원이 됐다. 그러면은 주식에서는 20원을 벌지만 430원에 팔겠다라고 해놨기 때문에 10원밖에 못 먹고 나머지는 프리미엄으로 미리 받아놓은 요것만 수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방이 제한되어 있다라는 것이 이게 만약에 1000원이 가더라도 430원에 팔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상방이 제한되어 있기는 한데 주식을 같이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에서는 1000원을 먹는 거고요. 얘에서는 옵션 프리미엄과 430원만 먹는 거예요. 그렇죠? 요 430원과 420원의 차이만 먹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옵션의 매도에 대한 것들은 상방이 제한되어 있다라는 건데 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주식을 같이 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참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S&P 500을 들고 있고 디보를 들고 있으면서 나머지의 배당 주식들을 들고 있다라는 컨셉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뭐 100%를 다 매도해 놓느냐, 아니면은 뭐 한 50%를 매도해 놓느냐, 아니면 10%를 매도해 놓느냐에 따라서 target covered call, 뭐 고정 covered call, 아니면 일반 covered call 이렇게 나뉘긴 하는데 이건 좀 어려우니까 넘어가시고요. 하여튼 이런 컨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단순 지수형 ETF를 투자하시는 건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엣지 있게 재미를 늘려가는 컨셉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인데, 일단 고배당과 지수종, 배당 보세요. 92원, 97원, 97원, 100원, 100원 엄청 높죠. 점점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사람 환장하는 거예요. 너무 예쁩니다. 장기 투자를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엣지고, 이 배당이 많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라는 거. 이 여력이라는 것은 주가가 빠져 있는 것 있잖아요. 예를 들면 최근에 제가 ACE 빅테크를 많이 담았거든요. 근데 주가가 빠졌으니까 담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배당금으로 알아서 재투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장기적인 흐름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타미당 2호 제가 작년에 정말 많이 해드렸지만 솔직히 타미당 2호는 지금 완전 나락으로 갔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배당은 사실 성장하는 추세도 되게 더디고요. 얘는 성장한 속도 보세요. 엄청나거든요. 그러면서 주가도 많이 올랐느냐 보시면은 120일 전 대비해서 제가 어떤 가공한 게 아니라 4개월 전 대비해서 타미당 2호는 지금 마이너스 2%인데요. 얘는 다 올라와서 지금 5.8%입니다. 그러니까 배당도 사실 옛날에는 더 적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더 많아요. 어떻게 보면 더 많고 더 성장하고 그러면서도 주가도 올라오는 컨셉입니다. 그래서 물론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슈드 기반, S&P 기반이긴 하지만 제가 이때 놓쳤던 것이 결국에는 시장이 상승할 때 단 한 가지 ETF로는 통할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시장을 방어할 때 또 이 코미커 말고, 코미액 말고 코미커라는 종목도 있거든요. <laughs> 이럴 때 제일 제가 혼란스러운데 또 성격상 다 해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그냥 코미커가 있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하루아침에 제 말씀을 다 이해하기도 어렵고 말도 빠르고 하니까 사실 정신 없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대략 느낌만 오시게 되면 제가 AS나 뭐 카페나 아니면 댓글이나 아니면 멤버십 해주신 분들 더 성의껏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SOXL TQ 하시는 분들 같이 해주셨으면 <coughs> 좋겠고요. 포트폴리오 구축하시는 분들도 메일 주시면은 뭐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시는 그런 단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13년 했거든요. 여러분들 뭐 지금 들어오신 분들 당연히 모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가지시고 저랑 같이 투자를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